Welcome to the 티폰 TV. 자, 시작은 용문과 기관 용탄을 이용한 1불굴 띄우기죠. 사실 해보는 제가 그 전에 이제 용문 세팅으로 전무기를 클리어할 때도 얘기를 드리긴 했었지만, 자, 이렇게 불굴을 띄우면 방어력도 올라가기 때문에 불굴을 띄우는 거예요. 한 방에 안 죽으려고. 저는 14개의 무기 중에서 해보가 가장 어려웠어요. 어려운 이유는 해보가 너무 잘 죽어요. 제일 많이 죽는 게 언제냐면 납도하다가 죽는 거. 딜도 막 딱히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 자, 은신복장 입고 내려가도록 하죠. 드래곤 4피스를 이제 입으면 효과 중에 하나가 체력 200과 스태미나 200을 만들어주는 건데,
最終形態のブレスの威力を弱めるには頭部の破 壊が有効です。
이거는 퀘스트 시작할 때 드래곤을 입고 있거나 수레를 탔을 때 드래곤을 입어야지만이 발동을 하는 효과입니다.
大砲のバリス タを利用して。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불굴은 이 드래곤을 입은 채로 띄울 필요성이 있어요. 원거리 특성상 방어력이 낮기 때문에 데미지 들어가는 공식이 다르거든요, 근거리하고. 자, 대포에 4발까지만 장전을 해주시면 5발째는 구독이가 해줄 겁니다. 그래서 밀라가 안 그래도 세다 보니까 원거리 장비들은 한 칸만 오른쪽으로 거의 웬만한 공격에 한 방에 그냥 죽어 나가요. 활이면 스텝으로 좀 더 라보나 활은 좀 쉽게 피할 수라도 있는데 해보는 그게 안 돼. 자, 여기 또 4발까지만 하고 조준점은 청기는 폭탄의 기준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설상가상 가드를 띄워두면 팅팅팅 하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끝나고. 그래서 자, 부동을 입고 대포를 발사해줍니다. 얘가 이제 돌진하는 것까지는 보셔야 돼요. 자, 돌진을 하고 나면 이제 이동한 다음에 고개를 드는 것까지 보고 바로 쏘시면 됩니다.
뭐 장비를 모으거나 막 이런 상황이면 폭주 까시고, 개인적으로 해보 솔프는 별로 추천드리진 않아요. 파티라면 좀 모르겠네요. 그래서 4번까지만 쏘시고 버스터 쿵을 이어서 해주세요. 화를 낼 거죠? 이때 빨리 가서 상처까지 내주세요. 첫 폭탄도 있는 김에 깔아줍시다. 다 쓰고 가자고. 여기 공격해. 그렇지. 통에서 상처 좀 냅시다. 그럼. 기본적인 포지셔닝은 모든 무기가 다 공통되긴 하지만 밀라 정면에만 안 서시면 돼요. 밀라 정면에만 안 서면 웬만하면 한 명이 가는 공격도 좀 대부분 피할 수 있어요. 빨리 먹기를 이용해서 강주약, 경화약, 기인약도 먹어주고. 지금 거의 한 6, 7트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생명보험으로 술래를 하나 늘려줍시다. 아, 해보는 하기 싫어. 2, 3패에서 너무 한 방에 잘 죽어. 근데 밀라 장비로도 이런데. 자, 파괴왕이 달린 세팅으로 바꿔주시고. 밀라 장비가 아닌 건 얼마나 더 녹아내리겠어요. 남은 버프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용문으로 내가 깬 건 잘한 거라니까. 자, 그래서 어쌔신 복장 입고 내려가도록 합니다. 잘하기는 그냥 뭐 한 판 얻어 걸린 거지. 씨. 1페이지의 목표는 7분대 이내에 2페이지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2페이지가 시작하자마자 우리가 이동식 연사 발리스타를 쓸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걸 전타를 다 발사하고 나면 10분 뒤에 리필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대한 2페이지 가서 빨리 그 발리스타를 써야 28분, 29분쯤에 발리스타를 한 번 더 쓸 수 있어요. 그래서 1페이지를 빨리 넘기는 게 중요합니다. 오메! <laughs> 저 공격은 원래 빠르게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머리나 몸통에 상처를 내기 매우 좋은 공격이에요. 이런 식인 거죠. 이 테크닉은 반드시 익혀두셔야 안전하게 상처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3분에 한 번은 쓰거든 얘가 이거를.
자, 또 쓰죠? 이럴 때는 그냥 붙어가지고 계속 공격을 할 수도 있어요. 안전하게 딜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이기도 합니다. 이게 대검 같은 경우 참모합이기까지도 저걸 다 맞아주거든요. 자리만 잘 잡으면. 저한테는 매우 좋은 공격이죠. 네, 이때 가슴, 앞발과 머리 사이에 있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거예요. 최대한 빠르게 붙어야 되는 거죠. 자, 모아서 쏘는 건 무조건 밖으로 빠져주셔야 되고, 이렇게 노리기가 애매하면 날개를 노리는 것도 괜찮아요. 물론 탄은 육질상 지금 몸통이 가장 데미지가 잘 나옵니다. 머리 육질도 별로 안 좋아요, 사실.
瓦礫の隙間に避難せよ。
지금 같은 경우는 패턴이 좀 잘 나와가지고 몸통을 잘 노리긴 했는데, 사이드나 이런 데서 몸통 노리기가 여의치 않으면 그냥 날개를 노리죠. 날개를. 날개 부파도 시킬 겸. 날개 부파가 다 되면 공중에 뜨는 빈도가 줄어든다고 하는데 솔직히 체감은 잘 못하겠어요. 어세진 복장의 특징 중 하나는 연기옥을 썼을 때 전투가 풀리는 속도도 빨라진다는 겁니다.
防護壁、移動式速射バリスタ、使用可能です。
이제 내려오면 피신 복장을 입고
兵器を使って黒竜のダウンを狙え。
머리에 상처를 내줄 겁니다. 상처를 내고 안 내고 데미지 차이가 좀 많이 나거든요. 물론 발리스타도 탄이기 때문에 머리의 데미지가 몸통보다 많이 낮아요. 하지만 밀라 공략의 핵심은 머리를 부파를 하느냐 안 하느냐거든요. 이 차이가 매우 커요. 그래서 머리를 일단 노려줍니다. 발리스타를 쓸 때 가장 위험한 거는 얘가 부채꼴 브레스를 쓰는 거예요. 부채꼴 브레스를 피하기 위해서는 이 돌을 잘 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일단 쓸 기미는 안 보이긴 한데, 오케이. 경직으로 이렇게 끊었지만 방금 썼다고 해도 앞에 돌멩이가 부채꼴 브레스를 막아줬을 겁니다. 자, 피신이 좀 남아있으니까 이걸 이용해서 여기 있는 대포의 탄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피신이 없을 때는 시도하지 않는 게 좋아요. 얘가 두 발로 섰거나 아니면 멀리 있을 때 계속 브레스를 쓰기 시작하면 답도 없습니다. 너무 피하기 힘들어요. 자, 내려오면서 여기 있는 구속탄도 하나 챙겨주시고, 아직 피신이 남아있죠? 위치도 괜찮으니까. 자, 이거는 위를 노리고 쏘는 거기 때문에 밑에 있으면 맞지 않습니다만은 위아래를 내려올 때 점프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점프하는 시간하고 겹쳐지면 못 피할 수도 있어요. 자, 이때 그냥 대포 쏴주시고. 중간 지점이지만 맞습니다, 저거는. 그리고 이제 대포 같은 경우도 쏴도 피신이 만약에 이렇게 남아있다면 구속탄이 아닌 그냥 발리스타 탄도 괜찮아요.
이게 데미지가 꽤 나오거든요. 일단은 끝났죠. 저 콩알탄이 은근히 세단 말이에요. 돌멩이를 피했어. 돌진 들어옵니다. 발리스타탄 하나 쏘고 폭탄 쏘고. 목표는 파괴함까지 달아놓은 이유가 어떻게든 머리를 지금 반발을 시켜서 3페이지를 가야 됩니다. 에이, 그래도 산탄보다는 약하잖아. 산탄 한 발이 더 세지 않을까? 자, 여기서 해보가 위험한 건 이 납도를 할 때 정말 위험해요. 그래서 아이로를 반드시 데려가는 걸 추천드리는 이유가, 아이로가 있으면 제가 넘어지고 일어날 때 얘가 어그로를 한 번 끌어준단 말이야. 그거 한 번이 저를 살려요. 분량 먹을 시간을 벌어주는 거죠. 구독이 칭찬을 제가 잘 안 하는데 이럴 땐 유용해요. 평소에 말 잘 안 듣잖아요. 정말 1페이지부터 꾸준히 머리를 떼놓지 않으면 지금 이게 구속탄을 다 써도 머리를 깨는 거는 쉽지 않을 거예요. 아니요, 구독이는 저렇게 매로 키워야 돼요. 이렇게 찬스가 오지 않으면 머리는 안 떼시는 게 좋아요. 오히려 맞추기가 너무 어렵고 시간만 낭비할 수가 있거든요. 구도가 밑그림이었니? 빅피처! 아니 어떻게 폭죽을 저기다 깔 생각을 하지? <laughs> 목을 때리면 안 되거든요? 목은 머리로 판정을 안 해요. 아우, 우리는 자본주의잖아. 자, 지금 이제 분노가 풀렸거든요? 분노가 풀려도 지금 이게 다시 바로 두 발로 지가 내려왔어요. 뭐 스스로 내려오면 thank you지. 야, 이게 아닌데? 그냥 세 번 돌립시다. 그럼 되겠지 뭐. 이제 이 돌진이었다. 벽쿵이 진짜 중요해요. 수면까지 하는데? 아, 구도가 왜 그래? 이러면 형 감독해. 자, 아직까지도 부파가 안 됐으면 피신 복장을 이용해서 머리에 클러치 클로를 붙는 거예요.
정비 5의 힘을 믿는 거죠. 정비 5가 없으면 좀 많이 힘들어지는 방법이긴 한데, 한 번 더. 너무 부파가 됐죠. 다시 공격 들어갑니다. 보통 이제 피신복장까지 오면 부파가 거의 됩니다. 뭐 이래도 안 되면 단차 공격이라든지 조금 더 추가적으로 하긴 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피신복장을 이용해서 빠르게 4페이지로 가봅시다. 지금 이제 3페이지로 갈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제가 위치를 좀 옮기겠습니다.
強力なプレスだ。
오케이, 딱 가죠?
砦内に避難。防護壁を起動せよ。
피신복장을 벗어주고 달려가죠. 시간대는 지금 매우 좋아요. 보통 15분 정도에만 끊어도 되긴 하는데 시간은 매우 좋게 나왔어요. 아니, 마이크가 달렸나? 구독이가 갑자기 왜 이리 열심히 하지? 사람 무한하게. 지금은 이제 버프 위주로 넣어줄 겁니다. 그리고 나는 기아로 굽힌다.
黒竜を要ホームの一部破壊。
머리가 이제 반파됐기 때문에 머리를 안 노릴 거예요. 머리를 노리지 않기 때문에 파괴항은 사실 의미가 없어지죠. 그래서 파괴항을 뺀 세팅으로 바꿔줄 겁니다. 일단은 속성 피해 내성 2와 전화위복을 추가한 세팅이라고 보시면 돼요. 조금이라도 뒤를 올리자는 생각이 깔려 있는 거죠. 3페이지부터는 브레스를 매우 조심하셔야 돼요. 진짜 한 대 맞으면 죽을 수도 있어요. 방어력이고 나발이고 원거리는 그냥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시간을 이렇게 좀 벌어놨으면 15분 언더로 3페이지로 왔다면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브레스만 유도하는 겁니다. 3페이지부터는 거리를 이 정도를 띄워놓고 앞에서 알짱거리면 꿀 패턴들을 종합적으로 쓰기 시작하거든요. 몸에 상처를 냈죠? 자, 바닥은 이건 공간이 안 나와요. 자, 뒤늦게 구르셔도 돼요. 정말 늦게 터지니까 이런 꿀 패턴을 자주 쓰거든요. 부채꼴. 파까지 됐어요. 야, 구도가 위치가! 구도기가! 폭죽의 위치가! 쟤 왜 저래 갑자기? 다시 또 부채꼴 쓰죠?
그리고 다시 무기를 접어줍니다. 중간거리에서 계속 알짱거릴 겁니다. 다시 또 부채꼴을 쓰죠? 피신 복장을 지금 입으시면 안 됩니다. 쿨이 돌아왔다고 입으시면 안 되고, 자, 이렇게 거리가 애매할 때 그냥 날개. 저건 이제 발리스타 돌아왔을 때 쓸 거거든요. 자, 바닥에는 뒤에 터진다고 했죠? 자, 모아 쏘는 건 반드시 피해주시고. 이게 이제 세 번 쏘긴 하는데 보통 그냥 계속 도망다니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고개를 바로 돌릴 수가 있어요. 순서대로 때리는 것도 아니고 상황에 따라서 애가 언제 어디를 칠지 몰라요. 아, 구더기를 노리고 있네? 난 안 치겠지 했지만 바로 제 쪽으로 돌려갖고 저렇게 쓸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한 대 맞으면 죽어요. 근데 가오가 안 터지면 얄짤 없습니다. 이게 해보가 어려운 이유예요. 라보나 활 같은 경우는 저 상황에서 납도를 바르게 하거나 아니면 구르거나 이런 식으로 피할 수가 있는데, 해보는 만약 저 상태에서, 자, 디얼링 어서오세요. 발도 상황이었으면 그냥 죽는 거예요. 만약 저기서 그러면 가드를 하면 되지 않나요? 하면 가드를 해요. 그럼 가드를 밀리잖아. 그러니까 가성 5에다가 쉴드를 다 끼워놔도 밀려요. 밀리는 상황에서 추가타가 나오면서 팅팅팅 하다가 그냥 죽습니다. 자, 일단 분노가 풀렸으니 벽폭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저렇게 모아서 바닥을 쏘게 되면 강제로 이족 보행이 다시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조금 노려야겠죠. 그러니까 시간이 생각보다 꽤 많이 있으니까, 자, 돌릴 때 보시면 예, 이족입니다. 그래서 네 발로 바꾸고,
強力なブレスです。
그랬습니다.
黒竜の足元へ退避を。
이게 내 분노! 해보가 이런 3페이지에서 이런 긴장감을 계속 가지고 플레이를 하셔야 돼요. 방어력이 1500이 뭐 뭐합니까? 한 대 맞으면 죽는데. 가오를 띄워도 가오가 안 터지면 죽어요. 만약 가오가 터졌으면 살긴 했겠지. 근데 다시 지금 네 발이 돼버렸거든요. 좀 안타깝게 됐네요. 자, 이거는 시작 지점만 잘 피하시면 피할 수 있긴 합니다. 이렇게 가슴 쪽이 좀 안전하거든요.
移動式石 タ バリスタ、使用可能です。
그러니까 저기서 딜을 해도 된다는 거죠. 근데 일단은 슈퍼 LP를 이용해서 피하는 데 주력하시는 게 좋고요. 자, 이게 좀 위험하거든요. 이렇게 바로 빠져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발리스타 쓸 때는 저 부채꼴 때문에 위치 조정을 좀 잘 하셔야 돼요. 방금 저기는 중간에 피할 공간이 아예 없었죠.
激流葬使用可能です。
중간에 이제 돌멩이가 있으면 모를까. 이 거리상으로 피하기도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몸통으로 그냥 부파치로 가버리겠습니다. 부파로 가는 거예요, 부파로. 바로 부채꼴 쓴다 싶으면 빼가지고 저 오른쪽에 있는 데로 도망갈 겁니다. 경직 잘 오죠? 그리고 이제 부파로 경직이 바로 왔어요. 자, 일어나면 바로 브레스를 쓸 확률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일단 납도부터 해주세요.
黒竜の足元へ。
그러면 납도 동작 중에 밀리면 풍압에 밀렸잖아요. 밀려도 시작이 납도입니다. 풍압을 회피하거나 프레임 회피가 안 되시면 그냥 납도 동작에 밀리거나 납도 동작에 맞으면 내가 넘어져서 일어날 때 납도예요. 근데 그걸 괜히 피하거나 구르다가 하다가 넘어지면 예, 발도 상태부터 시작이에요. 그게 좀 어렵죠. 그럼 납도부터 다시 해야 되거든. 그런데 해보는 납도가 빠른 무기가 아니잖아요. 납도술을 띄운다. 아, 돌진은 무조건이지. 납도술을 띄운다고 해도 그 납도술에 대한 효율이 그렇게 좋지 않은 무기이기도 하거든요. 별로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거리가 좀 애매한데? 아, 도약줄 때문에 너무 많이 굴러. 여기서 그냥 납도. 넘어지거나 데미지 많이 들어가면 어차피 얘가 또 표할 거 아니에요. 그걸 그냥 납도를 하면서 맞아버리는 거죠. 아니, 아직 해치웠냐는 아니고. 자, 피신복장이, 피신복장이란다. 발리스타가 한 번 남아있기 때문에 자, 남은 시간 동안 사실상 브레스를 한 번만 더 뽑으면 제가 이깁니다. 저는 공중에 날았을 때 그냥 유유하게 상처를 내기도 합니다. 이게 상처 내는 게 생각보다 안전할 때가 있거든요. 이건 슈퍼 회피. 방금은 발도 상태였으면 굉장히 위험할 뻔했죠. 저 꼬리가 생각보다 굉장히 아프거든요. 어제 해보고 느낀 건데 저경타를 쓰지 마세요. 후딜에 죽더라고. 자, 이번에 시작할 때 여기서 있다가 고개 돌릴 때 붙어버릴 거예요. 이렇게. 그럼 안전하게 딜을 할 수 있죠. 사실 저게 딜 찬스예요. 익숙해지기만 하면. 근데 그냥 피하는 걸 집중하시는 걸 추천드리긴 합니다. 어떻게든 살고 봐야 되니까. 지금 시간이 부족한 게 절대 아니거든요.
죽지만 않으면 됩니다. 사실 지금 마음 같아서는 그냥 캠프에 들어가가지고 한 10분 뒤에 오고 싶어요. 그래서 아까 이제 처음에 알려드렸던 대로 그냥 딜만 하면서 돌아다니면서 거리를 약간 어중간하게 이렇게, 그러니까 저거 주의하셔야 돼요. 계속 달려야 되지. 휴대 식량도 먹어주고 부채꼴을 계속 유도할 거예요. 저런 돌진은 날개를 노리면서 쏘면 되긴 하는데 발도 납도가 너무 느리니까 위험하죠 오히려. 이렇게 중간 정도 거리에서 계속 유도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부채꼴을 쓸 때 몸통을 노려줍니다. 오! 구도가 위치 좋아! 나이스! 그거 한 번 더 쓰죠. 구도가! 오늘 왜 그러냐! <laughs> 네가 너무 잘하면 내가 좀 그렇잖아. 자, 두 번. 콩알탄이었으면 끝났어. 자, 구속 공격이었죠. 아, 방금 죽는 줄 알았어. <laughs> 몸을 사려도 됩니다. 바리스타가 돌아오면 우리가 이겨요. 자, 이건 360도거든요. 그냥 보시고. 근데 너무 도망만 다니면 사람들이 좀 재미가 없을 수가 있으니까 약간 좀 용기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 하면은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죠. 안 돼! 안 돼! <laughs> 아, 아닙니다. <laughs> 야, 이 양아치야, 씨! 이제 쉴드를 하나로 달아둔 이유가 이거죠. 저 공격이 강력하긴 한데 생각보다 이제 그 스태미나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많이 달진 않거든요. 가드를 하면. 한손검이나 대검으로도 충분히 가드가 합니다. 가드가 가능합니다. 가드합니다가 아니라.
強力なブレスです。
브레스 쓰죠.
黒竜の足元へ退避を。
아, 놀래라, 이씨. <laughs> 저걸로 다 세 번 죽었단 말이야. 자, 내려와봐. 내 뒤에 서지 마라. 각도가 이상한데? 안 틀어져. 어? 무슨 일이 벌어졌지? 가강도 필요 없어요. 네, 강벽추도 필요 없습니다. 방금 무슨 일이 벌어진 것 같긴 한데 아무 일도 없었다고 합니다. 자, 벽풍. 없어요. 자, 강작을 먹고 도망가주죠. 자, 아사시노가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계속 아사신 입고 달리는 거죠. 이제 마무리를 위해서 일부러 좀 도망다니면서 패턴을 유도하는 걸 보면 보여드리겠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해서 계속 얄짱을 대는 겁니다. 역으로 방향을 바꾸지 마시고 한쪽 방향으로만 계속 도시면 돼요. 여기 너무 도왔다. 360도 돌아오죠? 저 때는 붙었으면 오히려 딜타임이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바꿔줘. 여기 휴대식량으로 채우고. 근데 그 전에 잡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도망만 다녀도 후에 이제 제가 발리스타로 마무리를 지을 수도 있거든요. 자, 5조 찬스가 일단은 상처부터. 자, 한 번만 쏴주고 다시 납도. 그냥 안전하게 가셔도 돼요. 얘가 생각보다 피통이 작거든요. 야씨, 어디다 까냐! 그 360도 오니까 바로 슈퍼 해피. 큰일 날 뻔했어. 아, 이렇게까지 긴장하면서 해야 돼? 다시 한 번 더. 저 콩알다리 진짜 아파요. 저게 또 폭파하니까 너무 위험하단 말이야. 가운데서 알짱알짱 거리는 거죠. 바닥은 늦게 터진다. 예, 그냥 뛰기만 하셔도 바닥에 터지는 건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죠. 우리는 뭐 거리 벌리면 되지. 아, 구독이 잘한다. 자, 왔죠 찬스가. 이렇게 하면 3페이지에서도 충분한 시간으로 어렵지 않게, 아니 어렵긴 하다. 한 대 맞으면 죽으니까 클리어 가능해집니다. 여기서 더 버티셔도 어차피 발리스타가 돌아오면 최소 7, 8천은 뽑아요.